인체에서 무려 해독작용의 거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것이 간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숨만 쉬고 있어도 이 공기 중에 뭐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여러 이물질들이 계속 내 몸에 들어오고 있거든요. 식사를 해도 우리가 완벽히 깨끗한 음식만 먹는 것이 아니죠. 네, 어쩔 수 없이 세균, 바이러스가 들어오고 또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가공식품, 햄버거, 치킨, 피자 이런 음식들에는 첨가물이 삼, 사십 가지가 여러 다양한 성분들이 섞여 있기가 쉽습니다. 편의점이나 마트에 있는 음식들을 또 우리가 또 맛있게 먹잖아요. 이렇게 나도 모르게 섭취하는 가공식품들을 만약에 간에서 해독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뇌하고 심장은 에너지를 받아야 되는데 만약에 해독하지 않은 그런 독소 성분, 첨가물 성분들이 뇌와 심장으로 바로 간다. 아마 갑자기 큰일이 바로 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의 음식을 먹고 바로 쓰러지거나 문제가 생기는 일이 흔하게 일어나진 않죠. 다 잘 지냅니다. 다만 좀 피곤하고 뭐 감기에 잘 걸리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쉬운데요. 바로 간에서 해독작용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독작용이 잘 일어나면 어, 매일 컨디션이 좋고 체력이 좋고 에너지가 늘 가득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해독 능력이 간에서 다 해독을 하지 못하면 독소 성분이 남아있게 되고 이것을 처리하는 과정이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 그랬죠. 염증이 있기 때문에 몸에서는 그런 불편한 피로감이나 또 체력 저하나 또 살이 잘 빠지지 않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 칠십 퍼센트의 이 독소를 해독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독소 음식을 내가 지나치게 먹는 것은 아닌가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입은 맛있게 먹지만 내 몸은 고통스러울 수 있거든요. 우리 간을 지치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